그날 동산의 그림자가 드리운 이유. 에덴 그 완전한 날. 한때 이 땅엔 오직 빛과 향기만 존재했다. 푸른 나무, 맑은 강, 바람의 노래, 그리고 사랑의 하나님과 나란히 걷는 사람 아담과 하와. 그들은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움이 없었고 하나님은 매일 저녁마다 그들과 함께 동산을 거니셨다. 보라, 이는 심히 좋았더라. 창조주 하나님의 목소리는 온 우주에 메아리쳤고 그 음성은 생명을 품고 있었다. 하지만 그 완전함을 질투한 자가 있었다. 그림자의 속삭임. 그의 이름은 사탄. 천사 중 가장 아름다웠으나 가장 교만했던 존재. 그는 감히 하나님과 같아지려다 쫓겨나 어둠 속을 떠돌다 한 동산 에덴을 바라보며 이를 갈았다. 저 인간 저 하찮은 흙덩이에게 주신 그 사랑, 내가 빼앗아 오리라. 그는 뱀의 모습으로 숨어들었고 하와에게 다가갔다. 그의 눈은 친절해 보였고 목소리는 감미로웠다. 정말 하나님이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그 한마디가 모든 것을 흔들었다. 그걸 먹으면 너도 하나님처럼 될 거야. 선악을 알게 될 거야. 하와의 눈동자에 망설임이 스쳤고 마침내 그녀의 손이 열매를 땄다. 그리고 남편에게도 주었다. 그 순간 세상은 뒤집혔다. 그날 오후 숨은 인간. 갑자기 그들은 서로의 벌거벗음이 부끄러워졌고 나뭇잎을 엮어 몸을 가렸다. 그리고 그날 오후 늘 들려오던 발소리가 들려왔다. 하나님의 발걸음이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그는 숨었다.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셨던 자가 그분의 발소리를 무서워하여 숨어버린 것이다. 그날 동산의 그림자가 드리웠다. 죄가 들어왔고 관계는 끊어졌으며 피조물은 창조주를 외면했다. 사탄의 웃음. 그러나 그림자 속에서 사탄은 웃었다. 봐라. 이게 인간이다. 사랑, 순종. 하, 결국 이들도 나처럼 타락했다. 하지만 그가 몰랐던 것이 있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 피를 흘려야만 얻을 수 있는 옷이었다. 그건 심판이자 동시에 약속이었다. 여자의 후손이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하리라. 사탄은 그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다. 무언가 끔찍한 예언이 그의 귓가를 때렸다. 십자가로 향한 그림자. 세월이 흐르고 수많은 시대가 지나 한마을에 마리아의 아들이 태어났다. 그는 가난했고 목수였으며 사람들 눈엔 아무 의미 없는 청년이었다. 그러나 그는 죄가 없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사탄은 다시 유혹했다. 광야에서 떡으로, 명예로, 권력으로. 하지만 그분은 흔들리지 않으셨다. 사탄아, 물러가라. 결국 십자가 위에서 그는 죽으셨다. 아담이 숨었던 그날 이후 인간이 지은 죄의 값을 하나님 자신이 갚으신 것이다. 그 후손의 선택. 지금 이 순간도 사탄은 여전히 인간을 유혹한다. 거짓말로, 탐욕으로, 외로움으로.
괜찮아. 이건 별일 아니야. 하나님은 널 버렸어. 하지만 당신에게는 선택이 있다. 아담처럼 숨을 것인가, 예수님처럼 순종할 것인가. 너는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그 음성이 지금도 들려온다. 끝맺음. 그날 동산의 그림자가 드리운 이유는 죄 때문이 아니었다. 사랑 때문이었다. 왜냐하면 그림자 속에서도 하나님은 인간을 버리지 않으셨기 때문이다.